할렐루야. 어, 정말 우리 찬양처럼 우리가 참 죄인 중에 괴수요, 주님께 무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를 위해 주님께서 십자가 지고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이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는 사순절기에 우리가 사랑이 우리 안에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인과 촌장이라고 하는 가수가 부른 노래 중에 풍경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세상 풍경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풍경. 세상 풍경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풍경, 우풍경, 우풍경. 세상 모든 풍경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풍경. 제가 오늘 이 노래 가사를 불러드리는 거는 세상 풍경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풍경, 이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세 개의 비유가 나와요. 잃은 양을 찾은 목자의 비유, 잃은 드라크마 동전이거든요. 드라크마를 찾은 여자의 비유, 또 잃은 아들을 찾은 아버지의 비유. 이 세 비유의 공통적인 것은 잃어버렸었다는 거예요. 자기 자리를 떠났다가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오는 그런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오늘 나누는 이 말씀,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아버지의 비유는 사실은 탕자의 비유로 유명한 말씀입니다. 어, 한 아들이 있는데 그 아버지에게 땡깡을 부려가지고 아버지 재산 절반을 가지고 먼 나라 가서 사업한다시고 허랑방탕에 살다가 망했습니다. 그리고 남의 집에 종으로 들어가서 돼지 치는 일을 하면서 고생, 고생 고생을 다 했어요. 그러다 깨달았죠. 야, 아버지 집에 가면 살만한데. 그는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갔어요. 원래 자기 있던 자리죠. 거기서 행복을 되찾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원래 하나님 우리 세우신 자리가 있습니다. 거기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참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혹시라도 그 자리를 벗어났다면 원래 우리 제자리로 돌아가야 됩니다. 왜 그랬냐? 첫째, 그 믿음의 자리에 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풍성한 공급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 집을 떠난 탕자는 말씀드린 것처럼 돼지치는 종으로 전락했죠. 신분이 종이 됐어요. 신분이 종이 된 것도 뭐 괴로웠겠지만 여기 말씀 보면 정말 괴로운 건 뭐냐? 굶주림이었어요. 십오 장 십칠 절 말씀 보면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그러니까 아버지 집에서는 약, 품꾼도 약, 먹을 게 많아요. 아버지가 풍족히 공급해 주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근데 아버지 집을 떠나니까 이 아들은 공급을 받지 못해 아버지께. 그러니까 굶어 죽게 생긴 거죠.
여러분, 하나님 세우신 하나님의 곁을 떠나면 우리가 영적으로 공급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참 만족이라고 한 배부름이라고 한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말씀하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했습니다. 믿음의 자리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럴 때 풍성한 공급을 받고 참 만족을 누립니다. 또 창세기 삼 장에 보면요, 하나님 앞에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잖아요. 불순종해서 하나님 먹지 말라 선악과를 먹거든요. 그 범죄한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 찾아가셔요. 삼 장 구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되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원래 아담이 있는 자리가 있어요. 하나님 정해주신 자리가 있어요. 하나님과 만나는 자리가 있거든요. 근데 범죄한 아담이 뭐 했어요? 그 자리를 떠난 거예요. 그 자리에 없어요. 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이 뭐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찾는 거죠. 너 어디 있냐? 그 자리 없으니까. 아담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하나님이 정해주신 자리, 그 자리를 떠난 아담의 특징이 뭐예요? 두려움입니다. 그전에는 안 그랬거든요. 하나님 주신 자리에 있으면 두렵지 않았어요. 근데 그 자리 떠나고 나니까 두려움이 아담을 짓누르고 사로잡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자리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럴 때 두려움을 이기고 평안을 얻습니다. 혹시 여러분, 여러분도 지금 아담처럼 두려움에 짓눌려 있습니까? 그게 뭐 사람 때문이든 간에, 여러분이 만난 문제 때문이든 간에 여러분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뭡니까? 내가 서 있는 자리를 확인해 보는 겁니다. 그 사람 때문 아니고 그 일 때문 아니고 내가 지금 하나님 원래 날 세우신 자리에 있나, 그 내 자리를 점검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세우신 자리에 있으면 두려운 일이 생겨도 두렵지 않거든요. 어려운 일이 있어도 평안할 수 있거든요. 음. 우리는 하나님의 세우신 자리에서 참 만족도 참 평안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믿음의 자리에 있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체험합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쓴 마르지 않는 사랑의 샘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의 원제목은 Prodigal God라고 합니다. 그 prodigal이라는 말은 형용사는 뭐냐면은 탕진하는, 시간과 물자, 에너지를 낭비하는, 방탕한, 대책 없이 사용하는, 끝없이 무한정 베풀어주는, 이게 prodigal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탕자는 prodigal son, 그런 아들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책에서는 이 탕자가 아니고 하나님이, 그 책의 제목이 뭐냐면 The Prodigal God이에요. 하나님이 탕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탕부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대책 없이 낭비하는 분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면은 일리가 있는 얘기예요. 보십시오. 잃어버린 양을 찾은 목자의 비유. 양 백 마리 있습니다. 한 마리 잃어버렸어요. 목자가요, 그 한 마리 찾으려고 아흔한 마리 양을 놓고 들로산으로 찾아 헤맵니다. 찾아서 되게 즐거워하죠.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한 마리 양을 찾으려고 아흔한 마리 양을 버려둔다? 그 목자 대책이 없는 목자죠. 드라크마 찾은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여인에게는 열 드라크마가 있어요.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렸거든요. 집을만 뒤집어 놓습니다. 드디어 한 드라크마를 찾아요. 얼마나 기쁜지 어, 그 잔치를 벌여요. 이웃과 벗을 불러 잔치를 막 벌여요. 근데 한 드라크마가 우리라면 얼마인지 아세요? 오만 원밖에 안 돼요. 오만 원 찾았다고 이웃 부르고 친구 불러 잔치했어요. 남는 게 있겠습니까, 여러분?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겠죠. 이 여자는 대책이 없는 여자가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어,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는 목자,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았다고 잔치하는 여자, 이 세상의 이치나 경제 논리로 보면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딱 이해가 되는 게 하나 있어요. 뭡니까? 사랑이죠. 세상의 이치나 경제 논리로 보면 이해가 안 되는, 안 되는 사람들, 안 되는 행동이에요. 근데 사랑이라고 하는 걸로 보면 설명이 돼요. 그러니까 그 목자는요, 아흔, 아흔 마리 양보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이 더 소중한 거예요. 그 여인은요, 비록 낭비했을지 모르지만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가 그 여인에게 그만큼 귀한 것입니다. 음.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를 향한. 그래서 탕부 하나님이란 말이 맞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랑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돈이 잘생겨서 하나님 믿습니까? 일이 잘 돼서 하나님을 믿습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해서 하나님 믿었을지 몰라요. 세상 일이 잘 돼서. 그러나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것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뭐 때문에 믿습니까? 이 사랑 때문에 믿어요. 우리 아까 찬양한 것처럼 이 무익한 나, 자격 없는 나, 왜 이렇게까지 나를 사랑하시지? 내가 뭐라고 이렇게까지 나를 귀하게 여겨주시지? 그 가, 우리를 감격하게 하시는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위로를 받고요. 그 사랑 때문에 평안을 얻어요. 그 사랑 때문에 힘을 얻고요. 그 사랑 때문에 세상을 이겨요. 세상의 이치나 세상의 경제 논리를 이겨요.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에서는 뭐가 잘 돼야 좋고 기쁘고 감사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 일이 없어도 기쁘고 감사해요. 심지어는요, 환난 중에도 기쁘고 감사해요. 세상 이치나 경제 논리를 이긴 거 아닙니까? 이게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신 사랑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뜨거운 사랑을 체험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 근데 언제 그 사랑을 체험합니까? 아버지 옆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 이십 절 보세요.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탕자가 아버지 사랑을 언제 체험했습니까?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원래 있던 자리죠. 아버지 옆에. 원래 있던 자리죠. 아버지 집으로. 그 돌아가니까 우리 마음을 감격하게 하는, 그 모든 걸 이기게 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믿음의 자리로 돌아갈 때 우리는 뜨거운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것이고요. 거기서 참 평안과 만족을 얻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 자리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그 자리 어딜까요? 여러분, 이 질문에 답을 하려면 먼저 하나의 질문에 더 우리가 답을 찾아야 됩니다. 그건 뭐냐? 누가 진짜 탕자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면 이 아버지에게는 아들이 한 명 더 있어요. 바로 이 탕자의 형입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아버지 집을 떠난 적이 없어요. 늘 아버지 집에 있어요. 아버지 말을 잘 듣는, 나름 자기 스스로 아버지 말을 잘 듣는 모범 아들이라고 자부했어요. 그런데 동생 탕자가요 돌아왔는데 아버지가 막 사랑으로 뜨겁게 사랑을 환영하잖아요. 그걸 보니 형이 화가 났어요. 왜요? 자기는 평생 아버지 집에 살았지만 한 번도 그런 아버지의 뜨거운 사랑을 체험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런 사랑을 느껴본 적이 없다고요. 그래서 화가 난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의 집에 살면서도 아버지의 사랑을 느끼지 못한 아들, 이 사람이 진짜 탕자 아닙니까? 늘 아버지의 집에 있으면서도 아버지가 나를 사랑한다고 하는 걸 깨닫지 못한 아들, 이 형이야말로 진짜 탕자입니다. 이 누가복음 십오 장의 초점은 집 나간 탕자에게 있지 않아요. 사실은 집 안에 있는 탕자에게 있는 겁니다. 이게 십오 장 주님 말씀의 초점이에요. 사실 이 얘기는 우리 얘기죠. 우리 얘기. 우리 다 지금 아버지 집에 있잖아요. 교회 안에 있습니다. 심지어 오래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대를 이어서 대를 이어서 신앙생활하고 아버지의 집에 있습니다. 예배도 드리죠. 봉사도 합니다. 여러분 안에 참 만족이 있습니까? 여러분 안에 주님 참 평안이 있습니까? 무엇보다 여러분 뜨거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탕자 아닙니까? 더 두려운 게 뭔지 아십니까? 더 두려운 사실은 뭐냐? 목말라도 안 한다는 거예요. 아, 참 평안, 참 만족, 목말라도 안 해요. 적당한 평안. 세상에 좀 잘 되면 신앙과 세상을 결합하는 적당한 만족, 적당한 평안을 찾을 뿐이에요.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을 체험하냐 별로 관심이 없어요. 적당한 사랑. 그냥 내가 교회 잘 다니고 있다가는 내 자신의 아들하고 똑같죠. 내가 아버지 말 잘 듣는 아들이야. 아, 난 교회 잘 다니고 있어. 난 예배 잘 드리고 예배 안 빠지고 있어. 이걸로 우리 스스로의 기쁨을 참, 삼고 있지 않습니까? 참 이거 두렵습니다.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을 체험한 일에 큰 관심이 없는 목사, 큰 관심이 없는 교인, 목말라하지 않는 모습. 너무나 이게 참 우리의 모습이고 우리 한국 교회가 저는 가지고 있는 율법주의라고 생각해요. 우리의 모습이죠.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가 탕자가 됩니까? 몸은 교회에 있는데 마음이 있어야 될 제자리에 있지 않는 거예요. 우리 마음의 중심이 믿음의 제자리를 찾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찾아가야 될 자리는 어딘지 아십니까? 오늘 말씀 놓고 보면은 거기는 죄인의 자리고요, 연약한 자의 자리예요. 오늘 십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이 사실 이 말씀 배경이거든요. 여기 보면 이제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을 찾아가요. 세리는 당시 로마의 앞잡이가 돼가지고 세금을 걷어가지고 유대인들을 괴롭히던 사람들이고요. 죄인은 은유적 표현이에요. 이 죄인은 뭐야? 창녀입니다. 창녀. 세리, 창녀 둘 다 사회적으로 아주 뭐 진짜 종교적으로 손가락질 받던 죄인들입니다. 함께 나오는 사람들 누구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입니다. 그들은 음, 세리나 창녀와 달리 정반대죠. 사회적으로나 종교적으로 인정받는 사람들이죠. 성경도 많이 알고 기도도 많이 해요. 그런데 신기한 일이 생겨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거든요. 세리와 창녀들은 은혜를 엄청 받아요. 바리새인과 세리들은 은혜를 받기는커녕 시험을 받아요. 불평을 하고 비난을 해요. 우리 상식은 반대잖아요. 기도도 많이 하고 성경도 많이 하는 사람이 은혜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야 이제 받잖아요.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뒤집어져요. 오히려 은혜 받아야 될 세리, 어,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시험을 다 받고 죄인인 세리와 창녀가 은혜를 받아요. 음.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유는 하나죠. 세리와 창녀는 자신의 죄인임을 아는 거예요. 자기 연약하다는 거 알아요. 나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절대 구원 못 받아요. 나는 주님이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설 수 없는 연약한, 연약한 존재예요. 아는 거죠. 하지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자신들이 죄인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연약하다고 생각을 안 해요. 여러분요, 은혜는 죄인이 받습니다. 탕자가 받습니다. 연약한 자가 도우심을 받습니다. 우리가 서야 될 자리는 어디입니까? 죄인의 자리입니다. 연약한 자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죄인이십니까? 아멘 할 줄 알았습니다. 물어볼게요. 옆에 있는 사람보다 죄인입니까?
여기 있는 모든 사람보다 죄인입니까? 나는 바리새인도 있잖아요. 죄인이냐 물었으면 아멘 했을 것 같아. 근데 하나 주님이 야, 너 세리나 창녀보다 죄인이냐 물으면 아니요 그랬을 것 같아. 그래서 은혜를 못 받는 겁니다. 음. 내가 다른 사람보다 의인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믿음이 좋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딴 사람을 지적하고 판단하겠죠. 음. 우리도 바리새인이나 서기관처럼 우리 의를 내세우고 붙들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못 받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만족과 평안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을 체험하지도 못할 뿐더러 할 생각도 못하는 겁니다. 주님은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 찾으셨고 돌아온 탕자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서야 될 자리는요, 죄인의 자리고 연약한 자의 자리예요. 예. 시편 삼십 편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여러분, 죄는요, 용서받은 사람이 복이 있는 거예요. 숨긴 사람이 복이 있는 거 아니에요. 숨겨가지고 죄가 안 들킨 사람이 복이 있는 게 아니라 용서받은 사람이 복이 있는 겁니다. 연약함을 도, 인정하고 도우심 많은 사람이 복이 있지, 속으로 연약한데 겉으로 센 척하는 사람이 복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삼 절과 사 절도 볼까요? 같이 읽어봅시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입을 안 열어요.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말을 안 해. 나 연약하다고 말을 안 해요. 아, 가만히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우리 뼈가 쇠요. 주님 우리를 눌러요. 우리의 삶의 진액이 빠져나가서 여름 가뭄의 마름처럼 마른 것처럼 우리 심령이 영적으로 메마르게 되는 거죠. 오 절 읽어봅니다. 내가 이르기를 <clears throat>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자복했더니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는 연약합니다. 라고 했더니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거든요. 그뿐 아닙니다. 우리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아멘. 내가 죄인입니다 했더니, 연약합니다 도와주세요 했더니, 불쌍히 여기주세요 했더니 우리 갈 길을 보여주셨어요. 우리를 인도해 주셨어요. 우리가 지금 혹시 내 갈 길이 안 보이면 내가 가정 문제로, 물질 문제로, 사람 문제로 갈 길이 안 보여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갈 길을 찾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내 자리에 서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죄인이에요. 하나님, 내가 연약합니다. 도와주세요. 그 자리에 설 때에 주께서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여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연약합니다. 이것이 원래 우리 자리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자리고요. 우리가 은혜 받은 자리고요. 우리가 감격한 자리고요. 우리가 평안 얻은 자리고요. 우리가 힘 얻은 자리고요. 우리가 세상을 이긴 자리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게 바로 이 사순절인 줄 믿습니다. 세상 풍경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풍경. 이 아름다운 풍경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